안녕하세요. 피피티 프로입니다. 최근에 슬램덩크 극장판 개봉한 거 다들 보셨나요? 저도 슬램덩크를 굉장히 좋아하는 입장에서 너무 재밌게 봤는데, 그래서 오늘은 슬램덩크를 PPT로 표현해 봤습니다. 나름 이번 극장판 음악도 한번 넣어보고 느낌 살려봤는데 앞서 보여드린 게 바로 그겁니다. 지금부터는 조금 빠른 속도로 제가 만들었던 과정 보여드리면서 중간에 어떤 생각으로 그리고 어떤 포인트에서 PPT를 만들었는지 차근차근 설명드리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PPT 만들기 시작할 때 항상 그랬듯이 색상 그리고 폰트 먼저 설정을 합니다. 일단 관련된 이미지를 많이 가져와서 거기서 색상과 폰트를 정했는데요. 색상은 국산 유니폼의 붉은색을 활용을 했고, 그리고 검정색을 같이 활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폰트 같은 경우는 직선적인 폰트가 좋아서 HG 꼬딕씨 그리고 210 슈퍼사이즈, 그리고 손글씨 폰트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넣어봤습니다. 일단 타이틀을 구성을 하고 있는데 제가 롱 섀도우 효과를 활용해서 만들었어요. 만드는 방법은 좀 복잡하긴 한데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롱 섀도우 그림자에 배경색과 텍스트 색상을 같이 하고 테두리를 그림자 색과 같이 해서 나름 디자인 툴로 작업한 듯한 효과를 내봤고요. 약간은 텍스트를 겹치게 배치해서 좀 그럴싸하게 <laughs> 만들어 봤습니다. 그 다음 목차 페이지는 이미지를 가져왔던 걸 활용을 했고요. 지금 보면 전체 페이지를 이제 morphing을 활용해서 움직임을 줬습니다. morphing 관련된 영상도 차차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인덱스 부분에 농구 코트 부분을 좀 활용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맘처럼 잘 안 되기도 했고 뭔가 아쉬운 느낌이 들어서 그냥 없앴습니다. 지금 보면 목차 만드는데 많은 시간을 투자하죠. 이게 뭐 목차를 잘못 만들거나 뭐 특별히 노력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좀 잘 안 되더라고요. 이럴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냥 잠깐 다른 시도를 해보는 게 좋아요. 지금 보시면 그 목차 위에 선을 삼각형으로 하고 극장판 산왕전을 이제 가리키듯이 표시를 했고요. 지금 여기부터 보이는 부분은 제가 원래 이제 예고편 영상을 좀 가공해서 PPT에 넣으려고 했는데 사실 넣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보면 PPT에도 영상의 일부분만 활용할 수 있도록 편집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컷 편집 정도만 가능한데요. 그래서 좀 앞쪽에 좀 루즈한 부분은 빼고 뒤쪽에 박진감 넘치는 부분을 배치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뭐 편집만 하고 사실 활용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자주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지금처럼 기존에 앞에 사용했던 도형들을 크기를 확 키우거나 혹은 다르게 배치함으로써 PPT의 통일성도 가져가고 그리고 뭔가 디자인적으로 크리에이티브해 보이는 것들을 만들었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인물을 한 명 한 명 소개하는데 나름 좀 특별하게 소개하고 싶어서 인물 얼굴의 배경을 제거하고 그리고 동그라미 안에 넣어서 그 뒤에 동그라미를 똑같이 도형으로 넣어서 뭔가 초상화가 동그라미 안에 들어가 보이도록 만들었습니다. 지금처럼 5명의 스타팅 라인업 멤버를 똑같이 만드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딱 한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뒤쪽에 동그란 배경, 그리고 앞쪽에 동그랗게 잘라진 인물, 이미지, 그 사이에 텍스트를 넣어서 양쪽에서 이제 등장하면서 좀 색다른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보시면 아실 거예요.
ツバメとんがって愛をまき散らすロケットになってステーション波止場どこぞの大統領に食らわせるんだ。ワルツ乗っかってラタトゥーユぶちまけたみたいにお前究極かこの銀河ごと愛をまき散らす。ファースターNowadays, future. ラロッチェスラロッチェスジェリーの魂を宿ってラロッチェスラロッチェス食らったら最後は今まみれ。じゃあ朝もや切り裂いて見えるだろう、聞こえるだろう、愛のロケット。何か。
네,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전체 스타팅 멤버들을 뒤쪽에 두고 앞쪽에 영화 제목이죠. The First Slam Dunk라는 텍스트를 약간 겹쳐서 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그냥 간단히 피피티 프로라는 제 이름을 적고 마무리했습니다. 일할 때도 그렇고 아니면은 그냥 개인적으로 유튜브 할 때도 그렇고 제가 PPT로 많은 것들을 표현해 왔는데요. 슬램덩크를 워낙 제가 좋아하다 보니까 이번이 참 재밌게 작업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일적으로 접근하시지 마시고 내가 PPT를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 만들 때 한번 활용해 보시면 실력이 더 빨리빨리 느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만든 PPT 보시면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Get away, get away. Go beyond what you say. Fly away, fly away. Fly beyond what you get.